예, 종이컵 자판기 그 제품 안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종이컵 자판기입니다. 요게. 그래서 동전을 백 원짜리나 오백 원짜리 사용하셔도 되고요. 이렇게 신용카드를 장착을 해갖고 사용하실 수도 있습니다. 보시면은 지금 저희가 세팅을 지금 이제 오백 원을, 백 원을 해놨거든요. 그래서 오백 원짜리 동전을 넣고 동전을 먼저 넣으십니다. 그 다음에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종이컵이 떨어집니다. 내부를 보시면은 동전은 이렇게 집, 코인기나 백 원짜리나 오백 원짜리 넣으시고요. 그 다음에 버튼을 누르시면은 작동을 해서 종이컵이 이렇게 떨어지는 원리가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백 원, 이백 원, 삼백 원, 사백 원, 오백 원 다양하게 좀 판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제품은 그 종이컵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플라스틱 아이스도 같이 쓰실 수도 있고요. 온수도 요거는 이제 십삼 온스, 십 온스 같이 쓸 수 있는 겸용이고요. 그 외에 뭐 십육 온스, 이십 온스도 요거는 이제 주문 생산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저쪽 보시면은 이제 종이컵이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일구, 이구, 그 다음에 아이스 뭐 다양한 제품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이 컵밥, 그 라면을 인덕션에서 조리할 수 있는 이런 큰 그 용기도 같이 판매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종이컵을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큰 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아이스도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.